안녕하세요. 오늘 친구랑 싸워서 기분이 더럽네요. 모두들 안녕하세요. 참나, 니가 왜 들어와? 알려주기만 해봐. 그럼 네 이름도 알린다. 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여러분들 아니에요. 누가 그렇게 나온단 말이지? 아니, 진짜 아니라고요. 내 이름 이하율이고요. 아, 모르겠다. 끌게요. 이때 리율이가 실시간을 키는데. 안녕하세요. 오, 오셨네요. 그런 게 있어요. 나중에 알려드리죠. 그건 나도 모르지. 잘해봐. 그러게 내가 학교에서 작작하라고 했을 때 그만했어야지. 안 해. 그래, 해봐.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구. 님들 시간 가요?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님들, 유리 본명 뭔지 알아요? 떡볶이 싫어해요. 나야 모르지. 근데 해명 영상 올리고 사과 제대로 하면 고쳐줄 수 있어. 그래, 용서해줄게. 다음부터 장난치지 마라. 라고 할 줄 알았냐? 응, 아니야. 우리 절거는 물론 반박이고 해명영상 지우기만 해봐. 내가 저격할 테니까. 아니다, 그냥 저격 히트 반박 철거 이렇게 4종 세트 가자. 알았지? 학교에서 아는 척하기만 해봐. 그리고 나는 해명영상 안 올릴 거야. 이 잘못 똑똑히 알고 있어. 알았어?